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터닝메카드R 스티커 색칠놀이 나머지 부분도, 부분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반다임과 타나토스 한 개를 색칠을 해봐, 해봤죠. 그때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봤었는데, 자, 오늘은 어, 그 새로운 시도는 아니고 예전처럼 그렇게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안을 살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어, 스티커가 한 장, 두 장이 담겨져 있고요. 자, 캐릭터 소개도 나와 있고 이렇게 다양한 색칠 또 스티커 놀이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는 아마 시연을 못할 거예요. 중간에 제가 선택을 해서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캐릭터 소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캐릭터 먼저 에반, 에반과 나찬, 테로와 이소벨, 타나토스 반다인, 알타와 리안, 그리고 지카드 박사의 새로 박사님 같아요. 메카드를 수집하는 도깨비단의 창시자, 지구에 메카드가 나타난 것을 예상하고 도깨비단 다비와 다나를 시켜 메카드를 모으게 한다. 그리고 베노사와 다비, 도꼬리, 다나, 그 다음에 피닉스, 궤도엑스, 궤도엑스 여기에 또 새로운 등장인물이죠. 지카드 박사와 함께 메카 컴퍼니의 비밀을 캐내려는 신출귀몰 여도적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또 에반과 메카니멀 에반, 테이머 나찬이 나와 있어요. 나찬과 에반을 멋지게 색칠하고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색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지금까지 메카니멀 에반과 테이머 나찬을 색칠을 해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 터닝메카드R에 나오는 테이머와 메카니멀 중에서 어떤 테이머와 메카니멀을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터닝메카드 처음부터 나올, 처음에 나올 때부터 어, 왠지 모르게 그냥 주인공이니까 어, 나찬하고 에반이 참 정이 가고 멋지더라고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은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 자신이 좋아하는 메카니멀과 테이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림 완성하기가 나와 있네요. 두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 되도록 아래 그림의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스티커 붙여서 완성해봤고요. 옆으로 가시면 테이머 찾기가 나와 있어요. 메카니멀의 모습이 조금씩만 보여요. 누구의 메카니멀인지 찾아 선으로 연결한 뒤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먼저 요거는 알타입니까? 리안이죠. 여기는 타나토스, 타나토스는 반다인, 그러면 반다인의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베노사예요. 베노사는 음, 답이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에반이죠. 에반은 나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테로는 저 이소벨. 이소벨 스티커를 붙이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엔 메카니멀 테로와 테이머 이소벨이 나와 있어요. 이소벨과 테로를 멋지게 색칠하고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되어 있네요. 먼저 스티커 붙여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고, 맞나요? 아니, 아니구나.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소벨까지. 테로와 이소벨 색칠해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같은 순서 만들기가 나와있어요. 미니카드의 순서를 잘 보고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어, 이게 피닉스, 피닉스, 에반, 독고리, 알타, 베노사, 테로, 타나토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 순서대로 한번 해서. 그 다음에 다시 피닉스, 에반, 그 다음에 독고리 다음에 알타였죠. 알타를 알타 다음에 베노사, 테로, 타나토스, 어, 그 다음에 다시 피닉스, 에반, 도꼬리, 알타, 그 다음에 베노사였고요. 베노사 다음에 테로, 그 다음에 타나토스, 다시 피닉스, 에반, 그 다음에 도꼬리. 도꼬리가 어디 있나요? 있나요? 도꼬리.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타나토스 다음에 피닉스를 안 붙였네. 피닉스 붙이고요. 피닉스, 에반 다음에 도꼬리였고요. 도꼬리, 알타, 베노사, 테로, 타나토스, 피닉스, 그 다음에 에반이었고요. 도꼬리, 어, 그 다음에 알타, 베노사 다음에 테로였어요. 테로, 타나토스까지. 자, 됐고요. 옆에 다른 퍼즐 찾기. 나창고 친구들의 사진을 퍼즐로 만들었어요. 사진 조각이 아닌 퍼즐을 모두 찾아주세요. 자, 여기 없, 이소벨 없죠? 네, 이 조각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맞고, 여기도 아니고요. 단아가 없어요, 이 그림에는. 그리고, 어, 여기 나찬도, 어, 지금 왼쪽을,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여기는 왼쪽을 보고 있으니까 아니고요. 맞고, 이쪽도 맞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맞고, 그리고, 어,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 표정, 이 표정이어야 되는데, 입을 벌리고 있죠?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긴 있고. 그래서 네 군데 다른 조각을 찾아봤어요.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했던 타나토스와 반다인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걸 클릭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으로 또 넘어갈게요. 이번엔 알타, 메카니멀 알타와 테이머 리안이 나와 있네요. 리안과 알타를 멋지게 색칠하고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붙여볼게요. 리안과 알타, 그 다음에 피닉스, 아, 알타, 알타. 그리고 리안, 그리고 알타. 알타가 어디나요? 아, 있구나.
알타와 리안 색칠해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메카니멀 피닉스와 테이머 궤도 X가 나와 있어요. 궤도 X와 피닉스를 자유롭게 색칠하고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자, 궤도 X, 궤도 X 어딨나요? 여기 있네. 궤도 X 붙이고, 그 다음에 알시카, 피닉스, 알시카, 그리고 궤도 X와 피닉스, 그리고 피닉스까지 붙이고 색칠해보겠습니다. 어, 메카니멀 피닉스와 테이머 궤도 X를 색칠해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엔 반쪽 찾기인데요. 메카니멀과 친구들의 반쪽이 모두 사라졌어요. 스티커를 붙여 원래의 모습을 찾아주세요. 찾아볼게요. 반쪽을 찾아서 그림을 완성해봤고요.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마지막인데요. 그림자 찾기가 나와 있어요. 길을 따라가 미니카의 변신 모습을 찾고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 에반부터 파란색 실선 따라갑니다. 이렇게 치면 에반, 에반 스티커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타나토스 따라가서 이렇게 변신한 모습. 그 다음에 세 번째 도꼬리 이렇게 치면 도꼬리가 있네요. 도꼬리 붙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테로, 아, 네 번째죠. 테로 딱 하시면 저 테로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어, 마지막으로 베노사 한번 가볼게요. 베노사 이렇게 보라색으로 따라가면 베노사가 나와 있네요. 옆에는 정답이 나와 있고요. 까지 터닝메카드R 스티커 색칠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오늘 터닝메카드 색칠놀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 번을 댓글로 적어주시고, 어, 여기 뭐 묻었네요. 자, 그리고 어, 아니다, 잘 못한 것 같다. 그러면 이 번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